다 너무 타이트하게 하려고 하니까 뭐냐면 조금 더 세게 할 수 있는 기준치가 너무 낮아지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야. 어차피 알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쭉 그냥 나가버려야지, 임팩트가. 한 더 쭉, 쭉, 그렇지. 지금도 조금 뻗어도 돼요. 그러니까 약간 여기서 이거보다 팔을 약간 펴서 나가야 되는데 이마를 올리려고 붙이려고 한단 말이에요. 자, 이제 자, 커트와 백드라이브. 자, 하나, 쭉. 자, 힘 빼고 힘 빼고. 자, 시작. 그쵸. 너무 재지 말고 조금 스윙을 자연스럽게 빼셔도 돼요. 지금 어때? 너무 이런 느낌. 스윙이 약간 되게 축소됐어요. 더 뺄 땐 빼주고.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노멀한 커트잖아요. 평범한 커트이기 때문에 그렇지. 이 정도까지는 조금 이승환님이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커트가 뭐 상대방 커트가 생각한 것보다 더 뭐 이렇게 왔다 이런 거를 그렇지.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지만은 잡힌 거를 갖다 너무 뭐냐면 지금 모양이 어땠냐면은 이승환님 리시브 때 선제 잡고 도망가는 그런 모션, 그런 자세란 말이야. 그죠? 그렇죠. 할 수 있는 걸 하고 대신 뭐 그런다고 세게 걸라는 게 아니고 할 수 있는 걸 해야지만은 세게 걸지 않고 뭔가 루프를 하더라도 뭔가 스윙 스케일에서 상대방한테 그런 걸 보여줘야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똑같은 백드라이브를 해도 잡아서 이렇게 하고 쭉 거는 거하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거는 거하고는 상대방이 느끼는 위압감이 다르단 말이에요. 그죠? 뭔가 스윙의 스케일을 보여줘야지. 자, 쭉, 그렇지. 이런 느낌이 돼야죠. 훨씬 자연스럽잖아. 그죠?
그러니까 포핸드도 긴 공만 하고 짧은 것만 끊는 것처럼 얘도 길게 하고 짧은 것만.
그렇죠, 그렇죠. 똑같아요. 예. 근데 다 너무 타이트하게 하려고 하니까 뭐냐면 조금 더 세게 할 수 있는 기준치가 너무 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도 좀 자신 있게 좀
그렇죠? 그렇죠. 좀 그렇지. 할 건 하고. 자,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 제끼는 것도 뭐냐면요. 그렇지. 이승환님이 제낄 줄 알아요. 제낄 줄 아는데 뭐냐면 게임 때 이런 거 거의 없죠.
일단 걸어놓고.
그렇죠. 할 수 있는 거는 해야 된단 말이야. 미스하더라도 제낀다는 걸 보여줘야 상대방 얘가 백드라이브에서 뭔가 강한 게 있구나라고 느끼는데 괜찮은 공인데도 루프 걸어 그러면 딱 그 정도인 거야. 상대방이 딱 거기까지만 내가 지키고 있어도 반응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왜 타이밍을 요즘에 커트하면 커트하면 약간 왜 이거 있잖아요.
예, 예,
야, 이런 거 따닥 따닥 그 박자가 자꾸 요즘 게임할 때 돼가지고 박자를 모르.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물론 타이트한 분한테는 그렇게 해야 되지만은 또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그렇죠. 자, 자, 아, 예, 쭉, 그렇지. 괜찮아요. 크게 해도 돼. 자, 쭉, 그렇지. 자, 아, 예, 쭉, 그렇지. 괜찮아. 자, 어이, 자, 그렇지. 자, 하나, 둘, 다시. 준비, 어이, 보고, 그렇지. 자, 하나, 예, 쭉, 에이, 다 풀어졌어. 자, 어이, 여기, 시작, 그렇지. 자, 어이, 시작. 자, 자, 보고, 자, 하나, 그렇지.
다리가 가야지 다리가.
자, 어이, 하, 그렇지. 다시. 준비. 어이, 시작. 나이스. 그러니까 오히려 이승환님 있잖아요. 찔러주는 걸 타이트하게 더 잘 걸어. 약간 느슨하게 하면 오히려 약간 어색해, 느낌이. 그죠? 박자를 쭉 빼야 되는데 여태까지 너무 안 빼버릇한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커트를 묵직하고 뭔가 팍 들일 때는 반응이 착 나와요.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공이 가면은, 그렇죠. 이 남는 시간을 약간 어색해 한단 말이야. 그렇죠. 자꾸 크게 해줘요. 자, 그러니까 어쨌든 동호인분들이 결국은 아무리 빨라도 사실 선수 플레이까지 스피드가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너무 작게 하고 할 필요도 없어요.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는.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선수부랑 한다. 그래도 선수 출신들도 은퇴하잖아요. 안 빨라요. 결국 뭐냐면 약간은 여지가 있기 때문에 조금 가지고 가야 되는 거지. 자, 그렇지. 다시. 자, 시작. 그렇지. 대신 이제 뭐 쇼핑풀이라든가 그런 분들 만나면 조금 줄여야 될 필요는 있는 거란 말이야. 자, 이제 자, 커트하고 화 쪽에 드라이브 하세요. 그리고 움직여서 드라이브 하나 더. 자, 하나, 네, 호이, 자, 화 드라이브. One step으로 바로. 자, 하나, 네, one step. 아니야. 이것도 지금 뭐냐면 더 뻗어야 되는데 오히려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냥 확 그냥 밀어버려야 되는데. 자, 그죠?
뚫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그렇죠. 쭉 그렇지. 밀어버. 이것도 더 과감하게 밀어도 돼요. 이게 왜냐면 제 커트가 타이트하지만은 일단 알고 있잖아요. 알고 있으면 이거는 이승환님 임팩트면 다 챌 수 있는 거예요. 모르는 상황에서도 챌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놔야 되는데. 저 알면은 그렇지. 이렇게 오히려 약간 올리려고 하다가 임팩트나 이런 게 더 안 될 때가 있다. 그러니까 그때 스윙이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거야. 어차피 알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쭉 그냥 나가버려야지, 임팩트가. 자, 자, 하나, 네, 쭉, 자, 자, 그렇지. 밀리지 않게. 자, 하나, 네, 하이, 자, 보고, 자, 자, 하나, 네, 쭉, 그렇지. 이렇게 걸어야죠, 이렇게. 그죠? 자, 하나, 네, 쭉, 그렇지. 이렇게 걸어야 돼. 하나, 네, 쭉, 그렇지. 이렇게 걸어야 돼. 자, 어이, 보고, 자, 자, 괜찮았어요. 그래도 걸어야 돼. 자, 그렇지, 그렇지. 걸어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자, 어이, 걸어야 돼. 그렇죠. 지금 어때요? 공은 되게 낮았지만은 충분해요. 그리고 그 러버의 장점이 이런 거란 말이야. 앞에서 째도 텐션은 약간 오버될 수 있고 힘이 안 받을 수 있지만 얘는 잭 하면서 붙어가지고 짧게 떨어질 수 있는 거예요. 자, 하나, 네, 쭉, 그렇지, 쭉, 아, 봐. 대신 여기서 놓치면 안 되죠. 이미 제끼는 순간 뭐냐면 스피드전이에요. 제가 떨어져서 받아도 공은 빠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스윙을 줄여야지. 하나, 네, 쭉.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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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둘렀다. 자, 그렇죠. 자, 그렇지. 다시. 그러니까 스윙, 그러니까 스텝을 서두를 필요는 없고요. 스텝은 원래대로 움직이고 스윙 임팩트만 조금 조절하면 되는 거예요.
자, 하나, 쭉, 자, 어이, 자, 자, 밀렸다, 밀렸다. 보고, 어이, 하나, 자, 여기, 어이, 준비, 한 번 더. 자, 어이, 하나, 아이, 바이바이. 한 번 더, 쭉, 쭉, 그렇지. 지금도. 조금 뻗어도 돼요. 그러니까 약간 여기서 이거보다는 팔을 약간 펴서 나가야 되는데 이마를 올리려고 붙이려고 한단 말이에요. 붙일 필요 없고, 자, 쭉, 그렇지, 이런 느낌. 그러니까 약간 때리는 느낌도 살짝 있어야 돼요. 때로는 느낌이 어떠냐면, 너무 가볍게 들어갔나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냥 공을 좀 이용해야 되는 거죠. 하나, 네, 쭉, 그렇지, 다시. 일어나지 말고, 하나, 네, 쭉, 그렇지. 지금같이 꽂아준다는 느낌. 자, 자, 에이, 늦었어, 늦었어. 자, 커트가 타이트해. 쭉, 그렇지, 다시. 커트가 타이트한 거, 쭉. 그러니까 이런 거는 반발력을 이용해야 돼요. 자, 쭉, 그렇지. 커트지만 반발력. 자, 쭉, 에이, 늦었어. 다시. 자, 뻗어 준다. 다시 늦었어. 자, 뻗어. 제껴. 그렇지. 지금 느낌이 어때요? 약간 뭔가 탕 튕겨나가기만 했죠. 이런 느낌을 걸어야 돼요. 자, 하나, 네, 쭉, 그렇지. 자, 오히려 지금 가볍잖아요, 느낌이. 공 좀만 짚고 하실까요?
이게 근데 지금 약간 제가 회전이 잘 안 먹는 느낌이긴 한데.
그쵸. 그것도 약간 그런 기술인 거예요. 그런 기술. 약간. 물론 끊어서도 걸 수 있지만은.